나는 코로나가 무서워서 이거까지 해 봤다.
혹시나 전염될까 봐 학원까지 빠져봤습니다.
나는 코로나가 무서워서 눈앞에 있는 모든 손소독제를 다 사용해 보기로 했다.
표까지 예매한 여행을 취소해 봤다.
나는 마스크 끼기가 귀찮아서 이것까지 해봤다.
일부러 자전거 타면서 마스크 벗고 다녔다.
어.
마스크 쓰기 너무 갑갑해서 귓부분을 떼고 대충 썼습니다.
사람 없는 길에서는 마스크를 벗고 다녀 봤다.
밖에 나가기 귀찮아서 이것까지 해봤다.
저는 밖에 나가기 귀찮아서 하루 종일 피파라는 게임만 했습니다.
학원 수업을 미뤄 봤다.
자고 먹고만 해봤다.
아, 그냥 자기만 했습니까? <laughs> 그 이유가 뭡니까? 자, 계속 잠만 자는 이유는?
그냥 맨날 잠자도 피곤해가지고 푹 잤지.
아.